이천이십 년을 사는 우리는 집에 들어오면 바로 손을 씻지요. 그러면 옛날 사람들은 어떠한 위생관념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서양 위생의 역사 단숨에 알아봅시다. 고대 그리스를 거쳐 옛 로마 사람들은 이미 대중목욕탕에서 목욕도 하고 목욕탕을 사교의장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로마인들은 하수구와 연결된 화장실도 만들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들의 화장실은 보통 부엌과 같은 공간에 있었다 합니다. 그래야 하수 처리도 용이하고 겨울에도 따뜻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 합니다. 재미있는 점은 고대 로마인들도 이미 병을 옮기는 어떠한 존재에 대하여 인식하고는 있었다는 건데요. 로마의 문학가 테렌티우스 바로는 농사전이라는 책에서 늪에 자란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입과 코를 통해 우리의 몸으로 들어와 심각한 질병을 일으킨다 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람의 배설물을 처리하는 것은 너무도 중요한 사안이지만 이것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습니다. 중세시대 사람들은 그냥 들판에서 볼일을 봤는데요. 이는 농사에 자연적으로 거름이 되었던 셈이지요. 그러나 문제는 도시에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요강에서 볼일을 본 후 오물을 그냥 밖으로 던져버렸다는 사실 많이 들어보셨죠? 심지어 요강 자체를 내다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에 맞고 부상을 당하는 일도 흔히 있었다 하네요. 이는 십구 세기에 들어설 때까지 유럽의 도시들에서 배설물을 처리하는 일반적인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천칠백칠십오 년이나 되어서야 현대적인 수세식 화장실이 처음으로 발명되었습니다. 그러나 도시 사람들이 하수시설을 갖춘 수세식 화장실을 집안에 설치할 수 있었던 것은 십구 세기 중반부터나 가능하였다 합니다. 초기에는 오물을 그냥 강으로 내보냈다고 하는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하수처리 시설이 유럽 도시들에 설치되기 시작된 것은 십구 세기 후반부터입니다. 중세 유럽 사람들은 전혀 씻지를 않고 냄새가 나면 향수를 뿌리면서 살았다? 라고 우리는 흔히 알고 있지만 이는 사실과 조금 다릅니다. 실제로 십이 세기부터 그동안 종교로 인하여 없어졌던 과거 로마의 대중목욕탕 문화가 유럽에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도시 사람들은 몸을 씻기 위해 목욕탕을 찾게 되고 공중목욕탕은 다시 한번 사교의 장이 되기도 하였고요. 그러나 유럽 사람들이 또다시 목욕을 멀리하게 된 계기가 생겼는데 페스트와 매독 등의 전염병이 퍼지면서부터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목욕은 오히려 건강을 해친다고 생각합니다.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땅구멍을 통해 병이 몸으로 침입한다고 믿었기 때문인데요. 이는 신분이 높은 사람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의 궁정주치의 기록에 의하면 루이 십삼 세는 태어나서 오 년이 지난 후에야 다리를 씻었고 목욕은 만 칠 세가 되어서야 처음으로 했다고 하네요. 그의 아들 루이 십사 세 역시 평생 단 두 번의 목욕을 했다고 알려졌을 정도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현재의 우리와는 청결의 개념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목욕 대신에 파우더를 뿌리거나 오일을 발라 땀구멍을 막았는데요. 또한 땀을 잘 흡수하는 린넨천으로 몸을 감싸는 것이 그들의 목욕이었습니다. 의사들도 물을 멀리한 것은 당연했는데요. 수술 전에 의사들이 물로 손을 씻기 시작한 것은 불과 이백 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헝가리 출신의 의사 이그나즈 제멜바이스는 당시 의사들이 종종 시체의 부검을 한 후 씻지도 않은 손으로 산모의 분만을 돕고 이것이 병을 옮겨 산모 사망률을 높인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그는 수술 전 손 씻기를 강제하는 규율도 만들었는데요. 의사들이 염화칼슘 용액으로 손을 소독하자마자 산모 사망률이 단기간에 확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의 발견은 당시 동료 의사들에게 외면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후 스코틀랜드의 의사 조셉 리스터가 석탄산을 사용하여 수술 시 손과 기구들을 소독하기 시작합니다. 그 후 환자 사망률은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이러한 무균 수술법이 점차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질병을 막기 위해서 손을 씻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일반인도 인식하게 된 것은 천팔백팔십 년대 이후부터인데요. 프랑스의 루이 파스테르와 독일의 로버트 코크가 세균 감염으로 병이 옮는다는 사실을 밝히고 난 이후부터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손 씻기를 처음으로 주창했던 의사 제멜바이스는 당시 근무하던 병원에서 쫓겨나기까지 해야 됐고 우울증에 시달렸다 합니다. 그리고 그는 진단서도 없이 동료 세 명에 의해 빈에 있는 정신병원에 끌려가 비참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제멜바이스 반사작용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현재의 패러다임과 전혀 새로운 것을 발견한 것을 보고 무작정 틀렸다고 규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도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는 너무 다르기 때문에 무턱대고 부정만 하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을까요?